비브라토예요. 비브라토는 음을 떨리게 해주는 거예요. 음을 흔들어주는 거. 특히 많이 쓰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타 음이 좀 얇죠. 기타 음이 바이올린 소리 같은 거에 보면은 음량이 그런 거에 비해서 굉장히 작아요. 그러니까 음도 빨리 사라지고, 그래서 음을 조금 더 길게 유지해 주는데 뭔가 변화를 주면 그 느낌이 자꾸 잔상이 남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비브라토를 많이 이용하는데, 비브라토는 클래식 기타 같은 데는 사이드 비브라토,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, 줄을 가운데에 딱 눌러놓고 손을 왔다 갔다 움직여주면 음이 양쪽으로 막 움직이면서 떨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사이드 비브라토를 클래식 기타, 뭐 통기타에서도 많이 쓰고요. 그런데 통기타에서는 up down 비브라토, 위아래로 약간 choking이 가미되어 있는 거죠. choking이 되어 있으면서 위아래로 흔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비브라토는 위로 올려서 아래로 내려서 막 이렇게 위아래로 막 올리고 내리고 해서 이렇게 치는 일렉 기타 같은 경우는 현이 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비브라토를 많이 쓰기도 해요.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는 choking이 살짝 되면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, 뭐 쿼터 이 정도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살짝 올려서 올리고 내리고, 그러면 올라가는 내려가는 뭐 계속 떨리겠죠. 한 음 이상 나오면 무조건 비브라토예요. 그래서 음을 자연스럽게 이끌어주는 거. 물론 비브라토 없는 롱 톤의 개념으로 연주를 하는 것도 듣기 좋고 깔끔하고 간결하고 좋죠. 그리고 비브라토를 넣어서 약간의 동굴 효과, 울림 효과를 줬을 때 또 효과가 좋으니까 기타에서는, 현악기에서는 비브라토를 많이 쓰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비브라토 연습도 사이드 비브라토, 사이드 비브라토도 많이 흔들어주는 연습하고, up down 비브라토 손가락마다 다 연습을 하세요.